너무 오랜만에 매봐서 이게 맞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 보령에 있는 오서산에 왔고요. 여기는 800m가 조금 안 되는 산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서산 자연휴양림에서 출발을 하고요. 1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안내받았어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오랜만에 오니까 벌써 힘들어. 여기 임도길이 있어서 타고 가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래도 한번 걸어 올라가 보려고 걷고 있는데 조금 후회가 되네요. 근데 여기 살짝 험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좀 자신이 없어서 걸어 올라가는 것도 있습니다. 어쨌든 너무 힘드네요. 오랜만에 오니까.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여기가 억새밭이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되게 기대하고 가고 있습니다. 이게 있어서 여기가 길이 아닌 줄 알았어요. 이게 차량만 해당하는 말이죠? 일단 이렇게 돌아서 가보겠습니다. 트랭글이 이쪽으로 알려주고 있어요. 지금 <laughs> 헤맨 흔적. <laughs> 어디지 길이? <laughs> 이쪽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와, 날씨가 너무 좋다. 요 길이 맞긴 맞는 것 같아요. 아닌가? 왜 얘네 이렇게 옆으로 가지? 불안해. 아니, 가는 방향만 있고 올라가는 방향 표시는 없지? 이쪽으로 가는 거 맞겠죠? 불안해. <laughs> 맞긴 맞는데? 맞겠지? 길 맞나 봐요. 오서산 정상 1.3km. 요 길을 가면 됩니다. 가봅시다. 뭐 많이 오른 것도 아닌데 <laughs> 땀이 엄청나요. 그래도 날씨가 시원하니까 오르기 힘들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오늘은 퇴근박이거든요. 오늘 금요일인데 저밖에 없을 것 같은 느낌. 하산하는 팀 한 팀만 지금 봤고 사람을 한 번도 보질 못했어요. <laughs> 물 좀 먹고 가야겠다. 젤리. 당은 안 떨어지지만 그냥 먹어봅니다. 땀이 막 비 오듯이 쏟아져요. 있자. 가봅시다.
어우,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야. 배낭을 메고 오래 쉴 수가 없는 게 이렇게 앉아있으면 배낭 무게 때문에 다리가 저려. 으야야야야.
What you waiting for? Standing at your door. It's like you don't really wanna know. Hey, you left
계단 올라갈 때는 바닥만 보고 가야 돼요. 근데 계단이 막 높거나 그러진 않네요. 이게 계단 끝이에요. 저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올라가서 괜찮아요?
아, 자고 오려고요.
저기 가세요?
네.
저기 어디 잘 데가 어디?
정상에서, 정상석 옆 데크에서.
아, 거기서 야영을 한다고요?
네. 네네.
무지하게 추울 것 같은데. 아니, 그럼 아까 야영 데크에 배낭이 두 개가 있더라고.
아, 배낭이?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자리 맡아놓고 딴 데 가셨나 봐요.
어.
네.
아, 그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네, 백패킹이라고 <laughs> 백패킹이라고 가방 메고 올라가서 자고 일출
어. 예? 와,
우와.
보고 내려오고.
대단하다.
혼자, 혼자.
<laughs> 네.
아,
아가씨가 혼자?
네.
아, 아,
우와.
<laughs> 네, 안전히 가세요.
고생해요.
근데 제가 이 세계를 몰랐다면 저도 정말 신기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을. <laughs> 위에 박배낭이 한 두세 개 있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분들 주무시나 봐요. 전세 캠핑인지 알았는데 아쉽다. 아, 근데 너무 힘들어. 정상이 1km 남았대요. 1km. 확실히 위에 올라오니까 바람이 차요. 땀을 많이 흘리면 안 됐는데 많이 흘려버렸어. 여기서 잠깐 쉬고 갈까 봐요. 쉬라고 딱 벤치가 있네요. 어쩔 수 없이 쉬어야겠어. 거의 다 왔는데 바람이 점점 심해져요. 0.4km 남았대요. 거의 다 왔습니다. 억새 군락지를 지나서 가는 코스로 왔나 봐요. 제가 <laughs> 의도한 건 아닌데. <laughs> 얼른 가야겠어. 오늘 일몰이 6시인데 지금 5시거든요. 얼른 가야 될 것 같아요. 텐트 치고 뭐 하다 보면 해 지겠어요. 흐이야. 아이씨. 저 여기 지나왔는데 없던데요? 억새? 뭐지? 억새 없어. 엥? 다른 길이 있나? 억새 없어. 이런 길인데? 억새 없어. 어디 갔어, 억새?
<laughs> 소갈 탔어. 여러분, 너무 힘든데 첫 조망이 나왔어요. 짜잔! 우와! 해가 이 산 뒤쪽으로 지고 있나 봐요. 저쪽은 아직 해가 쨍쨍한데 이 산 그림자 여기만 어둡죠. 와, 정상 거의 다 와서 조망이 처음 나왔어요. 계속 숲길이다가. 이제 진짜 조금만 올라가면 돼요. 하늘이 보여요. 하늘이 보여. 아이고. 고고! 오서산 정상. <gasps> 미쳤다. 너무 멋있어. 힘들었던 게 싹 없어졌어요. 너무 예쁘다. 오길 잘했어. 너무 예뻐.
정상에 왔다네. 억새가 있다네. 신이 난다네.
지금 떠드는 이유는 저기 가면 못 떠들 것 같아요. 부끄러워서. 다른 분들이 계시거든요.
Secondhand, I felt a bit forgotten.
좋아요.
Not your plan, but now the days of silence outgrow the fun things we have done.
처음에 좀 뒤로 갈까? 옆에 치사든가.
저희가 좀 옆으로 옮길게요.
Tell me, do you wanna carry
아니, 젊은 사람들 치야지.
Plants don't grow without water, and they gave
노인네 아무 데나. 유튜브 채널 좀 보고 해야 되겠네.
<laughs> 창피한데.
뭐를 다 그래.
산데렐라예요, 산.
아! 본 거 같은데?
아, 정말요?
어. 오.
저는 내 백팩, 네.
산데렐라 산 먹을 때는 대여섯 개 번 보고 있는데.
아, 정말요?
어.
근데 왜 구독 안 하셨어요?
그래서 자, 구독은 딱 산산한 거 하나 구독하고 나머지는 게 참조.
<laughs> 근데 저는 백패킹은 잘 안 다니고 거의 캠핑 다녀요. 이렇게 구독했어요, 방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산 뭐라고요?
아, 유튜브 하시네. 산 신데렐라인데 모음을 아로 바꾼 거예요.
깜빡.
그래서 산데렐라예요, 산.
산데렐라.
네.
산 이거 하면서 백패킹하는 사람 다 참조했어. 나도 시작한 것이. <laughs>
텐트 잘 사셨는데요. 가벼운 걸로.
아, 이거 내 건 다이아몬드급 비자립이야.
블랙 다이아몬드.
근데 이 아들내미 건 이거더라고. 그러길래 내가 이거 샀어. 걔는 어디 갔나 몰라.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비자립인데 이런 데는 나. 근데 저런 데서 나면
Let's just live life. Anything, anywhere, I don't really care. As long as I'm with you. Say something, don't be speechless. I'm sleepless, so alone in this stillness.
베트남 배
Oh, I long for your sweetness.
그 가면 낮에 가면
신발 벗을 때마다 쥐날 것 같아, 종아리.
아니 내가 올라가서 뭐 해먹는.
얼른 샤워 티슈로 닦고 옷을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부니까 땀이 식으니까 좀 추워요. 옷을 챙겨왔지요. 우와, 패딩 갖고 올걸. 패딩을 안 갖고 왔는데 갖고 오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이게 무슨 패션인지는 모르겠지만 추우니 어쩔 수 없이. 잘 때는 안 춥겠지? 침낭 있으니까. 고무복을 갖고 와야 됐어. 안 갖고 왔는데 너무 추워. 여러분, 일몰이 너무 예뻐. 일몰이 너무 예뻐서 갈 때랑 같이 좀 찍으려고 가고 있어요. 지금 10월 첫째 주거든요? 근데 엄청 추워요. 오늘 안에 긴팔 티랑 바람막이랑 그냥 이 남방, 등산 남방 이렇게 입고 왔는데 바람이 너무 불고 추운 거예요. 그랬더니 <laughs> 옆에서 후리스 하나를 빌려주셨어요. <laughs> 백패킹 카페에서 검색해봤는데 10월은 우모복 안 챙겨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오서산은 좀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다고 꼭 가져야 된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모복 안 가져온 걸 좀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도 옆에 정말 천사 같은 <laughs> 분이 계셨고 그분이 <laughs> 제 채널도 구독해주셨어요. <laughs> 그래서 안심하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 셀카. <laughs>
Day to live. This morning has a clear light as any to see the horizon in the
왜 백패킹을 여기 많이 오시는지 알 것 같아요. 전망이나 이런 게 너무 좋고 바다까지 보이니까 진짜 대박이야. 그림 같아요. 백패킹을 많이 다녀보진 않았지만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의상은 너무 <laughs> 제일 별론 것 같네. 패션 리더. 너무 이쁘다. 진짜 이렇게 예쁜 경치는 처음이에요. 가야산도 진짜 탁 트여서 좋긴 좋았는데 여기는 진짜 대박이야, 대박. 지금 억새 철이니까? 억새철? 아무튼 꼭 오세요, 여러분.
Time to borrow today. Well, something's gotta give today. It's a good day today and not tomorrow. There's no time to borrow
이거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하다.
아니, 아니요. 나중에, 나중에.
드릴 게 없는데 어떡하지?
우와, 뭐야? 세탁만 했던 것 같기도?
따뜻해. 아니, 옆에 뭐라도 드리고 싶은데 <laughs> 제가 과자를 먹던 걸 갖고 왔거든요, 집에서. <laughs> 이거 드리면 안 되잖아요.
아, 다음 주에
아, 새 거 갖고 올걸. 너무 많을 것 같아서 하필 먹던 걸 갖고 와가지고.
캐릭터 어디요?
엥? 바람이 꽤 불어요. 어떡하지? 물이 아직도 안 녹았네?
아, 어느 정도 끼워야 되거든요.
네.
맞아, 맞아. 이거
해가 거의 다 졌어요. 아니, 맥주가 요 근래 먹은 맥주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보시고, 보고, 뭐 이제 뭔 모양인지 아시겠죠? 네, 이거 여기 끼우고, 네.
너무 맛있다. 너무 추워서 오늘 라면 갖고 왔거든요. 이거 라면을 좀 먹어야겠어요.
여기다 이걸 넣어요. 아니, 이걸
따뜻한 걸 좀 먹어야겠어.
그 다음에 이걸 받고.
여기 옆에 사장님이랑 얘기를 좀 나누고 들어왔는데 너무 추워. 일머리고 뭐고 문 닫아야겠어. 너무 추워. 추워. 이거를 목도리로 좀 두를까? 와, 이거 안 주셨으면 진짜 엄청 추울 뻔했어요. 안 돼, 맥주가 엎어졌어. 또 엎어지기 전에 다 먹어버렸어요. 오늘 가방을 무게를 재보니까 한 15kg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막 뺐거든요. 그래서 테이블도 뺐더니 <laughs> 어차피 오늘 데크로 올 거니까 테이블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테이블은 뺐습니다. 일단 물을 끓여볼게요. 물이 차서 그런가 왜 안 되지? 되란 말이야. 오예! 아, 따뜻해. 이거 안 녹을까봐 여기 올려놨어요. 여러분, 제가 맥주 한 캔을 원샷 했더니 말이 술술 나오네요. 별로 창피하지 않아요, 이제. <laughs> 술 기운 덕분에. 근데 이 옷 진짜 빌려주신 거 너무 감사하다. 진짜 마음이 따뜻한 분을 만났어요. 물이 끓었으면 좋겠는데 끓을 것 같긴 해요. 몽글몽글 되긴 했어. 끓는다. 데워지고 있어요, 물이. 여기 이렇게 침낭 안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 너무 추워. <laughs> 여기서 나오지 않을 거야. <laughs> 바람 봐요, 바람. 오, 이 정도면 익지 않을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요거 익는 동안 차롱 치킨. 그리고 오씨, 이거 봐. 그쵸? 다 먹을 거예요. 라면입니다, 라면. 짜잔. 아, 되게 자연인 같네, 지금. 랜턴이 툭 떨어졌어. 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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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면. 완전 잘 익었는데?
이거 뭐죠?
아우, 짜! 이 정도면 내 쌍꺼풀이 없어질 정도예요.
고기를
맛있어. 야, 너무 맛있다. 미쳤다. 안 되겠어.
없었다.
내
내 복수 있어야 되는.
역시 컵라면에 먹는 소주는 제가 요즘에 운동을 엄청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한 3대 20 정도 치고 있는데 <laughs> 근데 엄청 열심히 하고 밥도 그냥 좀 건강하게 먹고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술이랑 이런 라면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요.
여기다가 저를 아, 그러면 얘가 이거
근데 샐러드 이런 거 먹었거든요. 근데 샐러드도 맛있어서 괜찮긴 한데 이런 걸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네요.
아니, 그냥 여기다.
랜턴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근데 아까 그 맥주도 진짜 맛있었고 이 라면도 너무 맛있어. 다이어트는 좋은 것 같아요. 입맛이 돌아. 이게 런데이라는 어플이 있는데 달리기 어플이에요. 그래서 지금 6주차 첫 번째 오늘 아침에 운동을 갔다 왔는데 얘는 실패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냥 한 20분 하고 말았거든요. 얘는 다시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정도 이렇게 지금 8주차 과정인데 6주차까지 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체력이 는 게 느껴져요. 그리고 여기 산도 오르는데 물론 산이니까 힘들기는 힘든데 죽을 것 같이 힘들진 않았더라고요. 저번에 황산 갔을 때 진짜 처음 백패킹 했을 때 죽을 뻔했거든요. <laughs> 목에서 피 나올 뻔했어요. 근데 확실히 그래도 운동하고 이렇게 산 다니니까 체력이 는 게 느껴져서 되게 뿌듯했어요. 그리고 오서산은 그렇게 가파른 산은 아니어서 임도 아니어도 그냥 올만한 것 같아요. 근데 치킨은 왜 안 되지? 밑에 이런 게 있었는데 그냥 돌렸네? 앞으로 백패킹에 컵라면은 꼭 갖고 다녀야겠어. 너무 맛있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진짜. 아쉽게도 전세캠은 아니었지만 또 빌려주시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럿이 북적북적 있어도. 와, 아까 랜턴 떨어졌잖아요. 여기가 살짝 깨졌어. 보이나? 그래도 랜턴은 멀쩡하네요. 튼튼하군. 그래 모아. 오늘 진짜 정신없이 먹느라 짠도 안 했어. 짠.
이거 그래? 이거 다 있어요. 그렇죠. 이 똑딱이. 저는 근데 경량이 아니에요. 아, 와, 이쁘다.
패딩을 갖고 와야 돼.
네.
백패킹은 진짜 무조건 오버스펙. 또 특히 산은 높이 올라가면 또 온도가 어떨지 모르니까 좀 무거워도 오버스펙으로 갖고 오는 게 나은 것 같아. 사실 소주 <laughs> 한 팩만 놓고 왔어도 맥주 한 캔만 놓고 왔어도 우무복은 들어가는 건데.
잘 먹어.
치킨이 완성되고 있습니다. 따셔.
오, 막 추위에 떨면서 저거, 어우, 막,
너무 따뜻해. 아, 뜨거워. 바로 그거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여러분.
막.
여러분, 저 방금 나갔다 왔는데 <laughs> 너무 추워. 바람은 계속 불고 이것 봐. 저 오늘 잘 잘 수 있을까요? 짜잔. 아, 맛있는 냄새 나요, 완전. 와, 치킨. 이런 비닐 장갑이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laughs>
그렇고 이게 다 무거워. 다 들어보세요. 깜짝 놀랐어.
네, 좀 바빴어서 음식을 못 샀거든요. 편의점에서 고기 사왔는데 잘 사온 것 같아. 맛있다.
장난 아니야.
이거 약간 제목이 반마리 치킨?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내가 이게 물론 그러니까
MSR은 항상 2등이고 MSR도
근데 카메라. 오늘은 소주만 갖고 왔거든요.
예.
원래 마무리로 맥주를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끝이라 아껴 먹어야 돼. 내일 굴업도 예약이 열리는 날이거든요. 10시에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선상만 나가고
그래서 11월에는 꼭 굴업도를 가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킵! 배불러.
할 필요가
여러분, 소주가 좀 남아서 이거 과자 <laughs> 먹던 거 갖고 온 거 좀 먹을게요.
넘어갔지. 내가 명성이랑
오! 침낭에서 다리가 나오니까 너무 차가워.
그때 그래도 한국에 있는 두 번인데
소주 엎었어. 소주 엎었어요. 찬방찬방. 이거 봐. 안 돼, 얼마 안 남았어. 텐트 소독 중입니다. 나는 호들갑만 안 떨면 모든 일이 완벽할 거야.
우리 동료들이 나라에서 그때 요번 주에 누구랑 형이
소주 냄새.
음악가 영상으로 만나는 나라야.
두 모금이야 끝날 것 같아요.
아니, 야, 헬스야가
말도 잘 아시죠?
맛있군.
이거는 혼자 살고 있어. 혼자 살고 그냥 원룸 같은 데 그냥 돼지 같은 빌라랑 있는데
고향이
끝나버렸어요.
아니야, 그거는
<laughs> 저 가득 차 있었는데 세 모금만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다행이야. 요새는 안 쏟아서.
약간 양양 도서가
.
I don't know for how long I'll get to hold your hand, to be your guiding light in the darkest of nights. I will try to do my best until the day that I'll die. I won't lie, I won't lie. It's not going to be easy, but I'll try. Don't you worry, I'm not going anywhere.
아직 해가 안 뜬 것 같은데?
I will stay here, I will stay here. And as long as my heart beats
계속 입고 계시다가 네, 이따가 주셔도 돼요.
이따가 내려가기 전에 주세요. 아니 괜찮아요. 지금 잠시만요.
입심하셨어요?
네, 아니 <laughs> 없었으면 <laughs> 너무 추웠을 뻔했어요.
we will fight.
제가 드릴 건 없고 <laughs> 젤리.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딱 맞게 갖고 와서 먹을 거를 드릴 건 없는데 죄송해요.
아니, 괜찮아요.
또 진짜 감사했어요.
감사합니다. 아, 예.
I will try, I will try to do my best until the day that I die. I won't lie, I won't lie. It's not going to be easy, but I'll try. Don't you worry, I'm not going anywhere. I will stay here, I will stay here. And as long as my heart beats like a drum, then I won't back down. No, I won't back down. Don't you worry, I'm not going anywhere. I will stay here, I will stay here. And as long as my heart beats like a drum, then I won't back down. Don't you worry, I'm not going anywhere. I will stay.